요즘 날씨가 정말 춥습니다. 저기 윗지방에는 지금 대설주의보로 눈이 많이 나서 좀 난리던데 부산은 그나마 눈은 안 와서 다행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길은 예전 동해남부선 철길이었습니다. 이 산책로를 따라서 쭉 가면 이제 미포까지 연결되고, 미포에서 몇 군데 산책로를 통해서 동부산 쪽으로도 갈 수 있고, 해안로를 타고 백사장을 타고 이기대, 5, 6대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이 길 반대쪽으로는 해운대에서 꽤나 이제 유명해진 해리단길을 관통해서 센텀시티까지 또 연결되는 산책로가 쭉 돼 있습니다. 이 산책로 주변에 많은 아파트들이 생겼어요. 최근에 비스타 동원이라든지 해운대 롯데캐슬스타라든지 푸르지오도 마찬가지고, 근데 기존에 철길이 있던 때부터 있던 아파트들도 많죠. 오늘은 그 아파트들 중에 한 곳인 롯데캐슬 마린을 갈 겁니다. 일단 전세 매물인데 매매하고 다르게 전세 같은 경우에는 그 집의 재산적 가치보다는 살기에 얼마나 편한가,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살기 편한 거로는 지금 이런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장점들을 가진 곳입니다. 이 산책로도 그렇고 캐슬마린에서 한 도보로 5분 정도만 가면 지하철 중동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동역 바로 옆에 보면 해운대 이마트가 있고, 해운대 초등학교는 아파트랑 거의 붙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역세권인 지하철이 5분, 마트도 5분, 산책로가 바로 아파트 앞에 있고, 학교도 바로 옆에 있고, 아파트가 갖춰야 될 좋은 장점들은 다 갖춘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세가 나와 있는 시세도 전반적인 가격보다는 조금 저렴하게 나와 있는 데다가 이번에 수리도 다 끝났습니다. 보일러 배관까지 그리고 보일러까지 다 교체했기 때문에 사시는 동안은 정말 편안하고 쾌적하게 머무르실 수가 있는 그런 곳이에요. 야, 이 잘 돼 있다 확실히. 지금 보시면 좌측편에 이마트도 보이시고 공원도 보이시고, 저기 정면으로 가면 미포로도 가고, 자, 아파트는 바로 여기입니다. 그야말로 산책로가 마당인 택이죠. 자, 아파트 주출입구는 두 곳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후문입니다. 사실 정문과 후문의 차이가 그렇게 없어요. 총 5개 동으로 되어 있는데 아파트 5개 동이 그냥 뺑 둘러싸고 있고, 중간에 이제 2층에, 여기는 지금 층으로만 보면 여기가 1층인데 1층은 이렇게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그 위에 보시면 저기가 2층입니다. 여기 위에 주차장 지붕이죠. 여기에 마당이 놀이터라든지 이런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 가실 동은 총 5개 동 중에 3동을 가실 거고, 수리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러 가는 이 동이 좀 큰 것 같습니다. 라인이 3개네. 자, 우리가 보러 갈 호실은 이 라인이고, 이 라인에는 한 층이 2개 호실, 엘리베이터는 1기 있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면적 인심이 좋을 때 지어진 아파트다 보니까 요즘 짓는 아파트랑은 확실히 차이가 좀 납니다. 같은 84인데도 널찍하네요. 일단 전체적인 구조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을 들어오면 가장 먼저 거실 욕실이 있고, 그 옆으로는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면 거실이 있고, 거실 반대편으로 주방, 이쪽으로 작은 방과 안방, 안방 안에 욕실, 이렇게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된 전형적인 판상형의 아파트입니다. 네, 그 조망이 쫙 나오고 이런 건 아니지만 동간간격이 있다 보니까 답답함은 없고, 층이 높다 보니까 채광도 좋고 조금 트인 느낌은 받네요. 자, 현관에 중문은 따로 없지만 신발장도 잘 갖춰져 있고 신발 놓는 공간도 제법 넓게 잘 돼 있습니다. 신발장 맞은편으로는 전신거울도 붙어 있어요. 지금 내부에 입주 청소까지 끝난 데다가 몰딩이나 이런 부분까지 전부 다 잘 되어 있어서 컨디션은 꽤 좋습니다. 그리고 제일 옆에 있는 욕실을 보시면 욕실 수리도 이번에 끝나가지고 사실 새 욕실이랑 똑같아요. 변기도 다 새 거고, 구조라든지 배치라든지 크기는 뭐 흔히 보는 84 사이즈 아파트에서 보는 그런 욕실입니다. 근데 컨디션이 좀 많이 좋다는 거. 자, 이제 제일 가까이 있는 방을, 자, 발코니는 확장이 돼 있네요. 이 방과 안방 거실은 남서향입니다. 요즘 지어지는 아파트처럼 뭐 붙박이가 잘 돼 있다든지 시스템 에어컨이 돼 있다든지 그런 부분은 없지만 공간이 넓어서 뭐 붙박이를 놔도 되고 책상 놓고 침대 놓고 쓰기에는 부족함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작은 저기 수납장이 있고, 거실에서 다시 정확하게 보겠지만 조망권은 그렇게 없어요. 우리 같은 캐슬마린의 아파트들이 보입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 거실입니다. 발코니 확장은 돼 있지만, 야, 확장돼 있어서 훨씬 더 크게 보이지만 확장이 안 돼 있어도 큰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 크네. 확실히 예전 건물들이, 아파트들이 면적 인심이 좋아서 이런 건 좋습니다. 자, 발코니 끝은 저기고, 이제 안방 쪽으로는 당연히 연결이 돼 있겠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방 쪽으로는 연결되어 있는데 바닥 재질도 다르고 높낮이도 다릅니다. 문을 닫아서 평상시에는 이제 왔다 갔다 안 하시는데 안방 발코니만 살려서 빨래 건조 등에 용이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남겨두셨습니다. 조망이라고 할 거는 별로 없어요. 이 캐슬마린에 다른 동들이 보이고 저기 너머에는 캐슬스타가 보입니다. 같은 캐슬이다 보니까 한 식구 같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동간이 넓어서 좋아요. 자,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도 너무나도 싱크대도 이번에 바꿨네. 자, 지금 저게 등인가? 저게 등인 것 같네요. 나는 어디 아직 수리를 덜 했는 줄 알았는데 저게 등입니다. 식탁 자리도 꽤 넓고, 보자. 냉장고가 여기 한 개 놓을 수 있지만 나머지 김치 냉장고라든지 여분의 냉장고는 뒷베란다에 놓으시면 돼요. 이 뒷베란다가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싱크대, 상하부장, 수납 공간도 나쁘지 않고 환기창도 저렇게 있고 이번에 교체도 했기 때문에 주방 역시나 화장실처럼 컨디션이 매우 좋습니다. 동선 끝나는 부분에 있는 저기 뒷베란다 보조 주방은 지금 여기 이 공간, 이 공간은 거실이랑 바닥이 높이가 같고 색깔은 다른데 재질도, 아니 이게 장판이구나. 비슷한 느낌입니다. 아무튼 높이가 같다 보니까 처음 들어가면 보조 주방이 먼저 이렇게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 저기 보일러가 있고 여기가 세탁실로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당연히 높낮이는 다르겠죠. 재질도 다르게 되어 있네요. 여분의 냉장고는 여기다가 이렇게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방향은 동북향 되어 있네요. 타워 마블에서부터 해운대 신도시, 이마트 지붕이 보입니다. 이쪽으로 가면 작은 방이랑 안방이랑 나란히 있습니다. 먼저 작은 방을 들어가 보면 이 방 역시나 발코니 확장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저 정도 공간이 남은 게 좋더라고요. 확장은 돼 있어도 저 공간이 딱 책상 같은 거 놓으면 딱 맞던데 가구 놓아 보니까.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방 공간이 이렇게 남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 침대라든지 이런 거 들어갑니다. 이 안쪽에 책상 놓고 여기 침대 놓고 이렇게 쓰시면 무난하게 사용 가능한 그런 방이에요. 자, 그 앞에 있는 안방은 당연히 작은 방들보다는 크기가 큽니다. 확실히 가로든 세로든 쭉쭉쭉 커요. 그리고 저 문은 이제 아까 보셨던 거실에서 보셨던 발코니 나가는 문입니다. 예전 아파트랑 다르게 여기는 턱이 없죠. 바로바로 드나들 수 쉽게끔 그래 되어 있습니다. 방이 넓어서 붙박이장도 넣을 수 있고 큰 침대도 넣을 수 있고 화장대도 넣을 수 있고 다 하실 수가 있어요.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이제 안방에는 욕실이 별도로 하나 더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먼저 화장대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반대로는 옷장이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이 옷장이 이 정도 공간이면 그렇게 나쁘진 않죠. 그리고 안방에도 욕실이, 거실 욕실이랑 크기라든지 이런 건 비슷해요. 근데 여기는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서 수리는 이번 새로 하신 욕실은 아닙니다. 오, 자, 저거 있다. 환기창이 있네, 욕실에. 저거 좋은데. 자, 지금 보신 이 집은 해운대 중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마린이라는 아파트입니다. 내부 시설도 연식에 비해서 수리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꽤나 컨디션이 좋은데다가 아까 처음 영상을 보시면서 느끼셨겠지만 산책로를 비롯해서 주변에 누릴 수 있는 곳들이 많아요. 역세권, 마트, 학교, 기타 등등. 매매가 아니고 전세이기 때문에 살기 편한 집이 가장 좋은 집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매물에 대한 정보와 제원은 영상 더보기 혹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